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성화초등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면, 상상 못할 일이 펼쳐진다면, 힘들고 지쳤던 자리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 고고 캠핑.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면, 상상 못할 일이 힘들고 지쳤던 자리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 go go camping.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yes, I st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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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달콤 솜사탕 같은 내 맘, 오 좋아 좋아. 가득가득 사랑이 한가득 넘쳐요. 예수님 말씀으로 딱딱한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 사랑으로 듬뿍 외로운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달콤달콤 솜사탕 같은 내 맘, 오 좋아 좋아. 가득가득 사랑이 한가득 넘쳐요. 예수님 말씀으로 딱딱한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 사랑으로 듬뿍 외로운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음식을 먹어요. 사람에게 음식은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지요. 동시에 음식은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몸을 든든하게 해줄 뿐 아니라 마음까지 위로해주는 음식이 있거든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은 더욱 그렇죠. 우리 친구들도 사랑이 듬뿍 담긴 음식을 먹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힘든 마음을 위로해주는 큰 사랑을 먹었던 기억이요. 제자들은 지금 무척 힘든 상황에 처해 있어요. 인생을 다 바치며 따랐던 예수님이 갑자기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제자들은 크게 실망했어요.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제 무엇을 해야 하지? 제자들은 가만히 있을 수도 무언가를 할 수도 없었어요. 예수님과 함께한 시간들, 신기하고 놀라웠던 기억들은 점점 사라지고 마음은 차갑게 텅 비어가는 것 같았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리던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베드로와 몇 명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고향에 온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날 물고기가 유난히 잡히지 않았어요. 그물을 던지고 또 던져도 밤이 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제자들은 몹시 피곤했어요. 빈 그물과 빈 배를 보고 있자니 허탈했어요. 배도 몹시 고팠고요. 지친 제자들이 돌아가려는데 누군가가 바닷가 쪽에서 소리쳤어요. 얘들아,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봐. 제자들은 그 사람이 누군지 몰랐지만 그 사람의 말대로 한 번 더 그물을 던졌어요.
이럴 수가! 그물이 찢어지겠어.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이 물고기들 좀 봐. 배는 순식간에 물고기로 가득 찼어요. 주님이시다. 저분은 예수님이셔. 제자들은 그제야 그물을 내리라고 한 사람이 예수님이신 것을 깨달았어요. 제자들이 바닷가에 도착해 보니 따뜻한 모닥불과 반겨주시는 예수님이 그곳에 계셨어요. 그뿐 아니라 아침 식사도 준비돼 있었어요. 구운 떡과 생선 냄새가 근사했죠. 밤새 일하느라 굶주렸던, 굶주렸던 제자들의 배는 맛있는 아침 식사 덕분에 금세 든든해졌어요. 시린 손과 발도 모닥불 앞에서 녹아내렸죠. 오랜만에 예수님께 함께한 식사, 식사한 제자들은 도란도란 자리에 둘러앉아 대화를 나누었어요. 제자들의 마음을 그릇으로 표현하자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안에는 포기, 실망, 혼란스러움, 미안함 같은 것들이 담겨 있었어요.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도 나눠줄 수도 없는 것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과 식사하면서 대화를 나눈 그 아침에 그들의 마음의 그릇은 깨끗하게 비어졌어요. 대신 영원한 사랑, 변함없는 따뜻함, 회복과 위로, 새로운 힘이 제자들의 마음 그릇에 푸짐하게 담겼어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 그릇에는 어떤 것들이 담겨져 있나요? 실망하고 지친 마음, 미워하는 마음, 차갑고 딱딱해진 마음이 담겨 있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이 지쳐있는 순간에도, 서운하고 속상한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 곁에 계세요. 힘들어하는 여러분 곁에서 변함없는 사랑을 든든히 먹여주시고 마음 그릇에 한가득 넘치는 에너지를 담아주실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지쳐갈 때 예수님은 언제나 여러분을 위한 식사를 준비하셔요. 그 사랑을 먹으면 우리는 즐거워져요. 예수님의 사랑을 먹으면 다시 힘을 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쳐있을 때 사랑의 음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음식 때문에 힘이 솟아났어요. 그러나 평생 예수님이 옆에서 밥을 차려주실 수야 없겠죠? 예수님이 주신 음식은 세상을 이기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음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을 살리듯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영원히 사는 것을 알려주시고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먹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먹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수원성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회복되고 다시 기운내고 행복할 수 있음을 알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놀고 배우고 뛰면서 날마다 예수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힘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사랑의 에너지와 능력을 갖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알려드립니다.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어린이를 찾으세요. 우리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현장 예배를 안전하게 드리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 한번 용기 내서 찾아와 주시길 바래요. 이번 주도 편지 잘 받았죠? 선생님들의 편지 속에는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이 담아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 사랑을 꼭꼭 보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